아, 나는, 아, 어? 아, 안녕하세요. <laughs>
우아꾸님 팔로우 감사합니다.
아잉. 나 더빙도 잘함? 아, 그거 못 봤어요? 내가 그거 해, 보여줬잖아. 이거 저, 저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
나야.
영역 평가.
이 번 다음 중
일 번 다음을 듣고 릴파가
어, 그러니까. 일 번 다음에 듣고 릴파가 몇 번 나오는지 고르세요. <laughs>
The high press was on and the chances.
예! 십 대 영. 승자, 떼찌. 어? 세미프로 가야 되나? <laughs> 고고? <laughs> 잠시만. 아니, 이게 맞아요? 제 두 시간. 아, 나 알고 보니 느그자의 빛. <laughs> 느그자의 숨결. <laughs> 느그자의 잔디. <laughs> 느그자 날자. 아, 여러분들 제발. 아, 느그자들 너무 많아. <laughs> 아, 느그자 냄새.
거동님 팔로우 감사합니다.
아, 똥냄새 지린다.
팔로우 채널에 젠디가 한가득.
오, 되게 많다.
자, 자, 좋습니다.
그래도 하여튼 느그자니까. 아, 나는, 아, 어? 아, 안녕하세요. <laughs>
우아꾸님 팔로우 감사합니다.
미쳤다. 아, 나 기절할 것 같아. 팔티봄. <laughs> 형 이랬을 거야. 쫙 이렇게 위에 창 쫙 해놓고 그냥 팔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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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. 아, 어떡해.
축구 응원 잘하게 생겼다고 하는데.
아, 키퍼가 나와야 안 잡, 못 잡는구나. 응, 못 잡겠지. 아. <laughs> 어, 어, 여기 있다. 잠시만, 여러분들. 위에 왜 이거 안 알려주셨어요? 드리블이랑. 아무것도 안 했어, 나! 잠시만, 나 이거 <laughs> 기본만 했어. 여러분들, 드리블 새내기입니다. <laughs> 잠시만. 나 이거 지금 거꾸로 하고 있는데. 네 시 삼 분이야? 자, 여기까지. <laughs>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마지막, 지금 차님 오실 것 같거든요. 제가 비차님 매니저라 가지고, 비, 비차님 매니저, <laughs> 마네저여가지고, <laughs> 방송 보러 가야 돼, 이제 곧. 아, 타스 언급, 아, 죄송합니다. 아, 타스 언급 죄송. 아니죠, 나의, 어, 나의 빛. 십 분 임자. <laughs> 아,
중근거리 위주 싸움 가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
아, 반짝그리님, 주무시러 가는시구나. 왕만한 후원 감사합니다. 친바, 느바, 떼바. 어? 잡혔다. <laughs> 어? 헉? 에? 뭐야? 어? 갑자기 왜, 왜 이런 도네를 하십니까? 깜짝이야! 뭐야, 뭐야, 뭐야. 헐, 아, 저 그런 것도 없는데. 막, 뭐야. 별풍선 백만 개 감사합니다, 이런 거. <laughs> 영 잘못 붙이신 거 아니에요? 돌려달라고 하지 마! 이러면서. <laughs> 첫 후원이 십만 원이야, 나. 아, 왕 십만 원. 아, 감사합니다. 아, 킹하지. <laughs> <laughs> 그쵸. 여러분, 저 왁튜브 여러 번 탔긴 했어요. 근데 굿즈로도 탔어요. 제가 등장합니다. 제가 입은 거 인증이 올라와있죠. <laughs> 그것도 네 장이나. 내가 사진을 고봉밥으로 올렸었거든. 아씨, 뭔데? 어? 어? 아빠 분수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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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! 아! 어! 어떡해! 와, 나, 나 그날 진짜, 그날 나 진짜, 어, 왁뜬 렌지. 어, 처맞고 싶어. 이십삼 점 사만이 있거든요. 제가 형 방송을 지금 삼십구 개월째 정기 구독하고, 근데 한 번도 오십만을 <laughs> 넘겨본 적이 없어요. <laughs> 이천이십 년 이월, 아, 나 한 번 팔로우 잘못, 언팔이 아니라 뭐, 내가 무슨 정기, 그러니까 구독을 하고 싶어가지고 잘못 눌렀는데 거시기 됐습니다. 웃긴 건 뭔지 알아요? 르르땅이 내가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 <laughs> 팔로우를 했는데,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 십이월, 십이월에 팔로우 했는데,
From West Ham.
아, 또! 오, 큰일 날 뻔했다. 안 돼! 아, 왜? 안 돼!
And there it is! And almost
아, 시인님 팔로우 감사합니다. 아, 뿌직띠. 아, 팔로우 좀 그만 <laughs> 해주셨으면 좋겠거든요. <laughs> 저는 데뷔를 하긴 했는데요. 양지로 올리지 마시고 음지로 그대로 둬주시고요. 트위치 파트너 이런 거 먹이시지 마시고 지금 팔로우도 일단 네.
시 밑줄 휘님 팔로우 감사합니다.
하, 그리고 지 돈에도 전수희가 지금 또 한, 한 단계 또 킹받게 또 늦게 말한다? 구독티콘 뭘 만들어요. 뭘 토토로 만들어! 여러분, 음지 느그자 양지로 끌어당기지 마세요. 구독 같은 거 없고요.
나올거 떼뱅알, 두 개제, 뭐 이런 거.
오면 알죠? 뿌직이라고 써주기로. 그 단단님 오시면, 단단님 오시면 그 바로 채팅창에 뿌직이라고 써주세요. 그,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. 재방송 안 되나? 아니요, 재방고. <laughs> 아, 아, 아까 리플레이. 어, 잠시만, 리플레이 어딨어? 리플레이 있지 않아요? 잘한 장면을 보여주는 거야. 아, 똑똑하네. 어, 분석하는 척. 아, 아, 오늘 진짜 많은 경기가 있었거든요. 제가 진짜, 어, 많이 했죠? <clears throat> 아니, 여러분, 잠시만. <laughs> 아니, 하지마. 쉬. 아, <clears throat> 그, 님 혹천이라고 해줘야지. 뭘 주작이야. 잠시만. 야스날 가자. 아스날. 어, 전체 보이스야, 나? 다 들었겠다. 안녕, 여러분. <laughs> 어그로 지렸다. 아스, 야, 야스날 안 돼, 야스날 안 돼. 절로 다 갈 거야. <laughs> 야스날 가지 마. 야스날이라고 말했어. 안 돼, 안 돼.
똥냄새 지린다.
나 내일 출근도 해야 돼. 여러분들은 제가 느그자라고 백수인 줄 아세요? <laughs> <laughs> 어, 네? <laughs> 어, 직장인이셨음? 느그자는 백수 아니었냐고. <laughs> 아니, 만회자 출근이 아니라요. 진짜 현생살 살아요. 나 그 몰라? 우, 나 한 느그자. 내, 내 밑에 렌트게늄 있다. 이천이십이 년 후원, 후원자 목록 구 위에 다, 달성한, 어? 그게 바로 나야. 내가 말이야, 응? 그, 어, 와구쟁이랑, 어? 뭐, 어, 아르마도 했고! <laughs> 어, 내, 어, 그, 어, 사우나도 갔고! 아, 사우나는 가면 안 되지. 죄송해요.
때 기자회견.
기자, 기자 비벼가지고 나한테 질문할 거 따로, 따로 말해줘.
예.
<laughs> 뭐 질문? <laughs>
어,
아, 또, 또 내가 김칫국 먹었죠? 망상한. 저기 아직 안 뽑혔어요.
유니폼 이런 거 서포트는 알아.
네, 그것도 좀 봐야 되겠죠? 어떻게 하시는지, 어떻게 이제 그 꿀팁 같은 거 볼 수도 있잖아.
안녕하세요. 있으신가요?
이제 하면서, 어? 질문? 왜 이렇게 잘생기셨어요?
돈 없으면 선수분들 탐색이나 하러 가게.
질문입니다.
왜 이렇게 잘생겼냐고요? <laughs> 아주 그냥 뽑히고 싶어서 별의별 소리를 다 하시는구나 다들.
까비. <laughs> 발소리 나는데. <laughs> 잠시만. 이걸 죽이네. <laughs> 선생님, 조준 감도가 이상해요. 이번에야말로 일 등 하자. 이... 아, 잠, 아, 잠시만. 기다려봐. 어, 어, 기다려봐. 아, 내가 못하는 것도 알고 있구나. 어, 어딘데, 너? 내가 안 보인다. 어디니? 아씨, 망했다. <laughs> 선생님, 감도가 이상해요. 까비 뭔데? 아, 까비, 감사. 아, 진짜 까비. 개까비, 이거. <laughs> 저기 마당만 봐라.
닉네임 뭐 바꾸는 거 뭐 어렵냐?
오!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얼마 돈 들어?
삭제, 삭제 안 돼? 안 돼?
얼만데?
잘못 보냄. 죄송. 죄송합니다. 잠시만. <laughs> 죄송.
아,
죄송합니다. 아씨, 아씨.
이거 알잘딱의 영역으로 둘게. 그냥 너 돈 드는 거 시키면 또 뭐라고 한다.
아씨, 망했다. 아니, 아니, 나는, 아, 메모장에 있을걸. 아니, 컨트롤 엔터 하면 밑으로 내려가는 줄 알고.
그냥 뭐 뽑고 뽑히고 나면.
아씨, 망했다. 아, 실화냐. 아, 나 망했다, 진짜. 아, 나 어떡해, 여러분들. 왜 말을 안 해주냐. 아, 한 달 밴이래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그렇지? 여기까지. 떼바, 떼바. 야, 내가 재밌어? 나도 알아. <laughs> 이거 봐. 일단 봐. 나 왜 똥 안 돼? 뿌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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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직. 지.